사 위는 정동원입니다. 정동원입니다. 사 위는 정동원입니다. 열네 살의 정동원 군이 결승 진출합니다. 첫 번째 결승 진출자 확인이 됐습니다.
뒤로 뒤로.
정동원 군이 결승 진출합니다.
Top five 안에 들었어. 대단하다, 대단해.
확인이 됐습니다.
대단하다, 대단해.
천구백구십구 점. 두 번째 결승 진출자 오 위 현재 김호중인데요. 오 위는
얼마나 떨리겠어. <laughs>
예, 김호중입니다. 그대로 유지합니다. 아.
관객 점수 많이 받았네.
자, 육 위 봅니다. 육 위 봅니다.
아.
육 위부터 팔 위까지 장민호, 김희재, 김경민 세 분 중에 한 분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
피 말리네, 피 말려.
육 위 누굽니까? 세 사람 중에 장민호, 김희재, 김경민 육, 칠, 팔 위 순위 변화 있습니까? 아, 김희재가 육 위로 갑니다. 아, 김희재가 육 위로 갑니다. 순위 변화 있습니까? 아, 김희재가 육 위로 갑니다. 김희재가 육 위로 갑니다. 관중 점수 백팔십삼 점의 김희재. 김희재가 육 위로 갑니다.
I was seeking higher elevation.
김희재가 일 라운드에
잘했어.
이 라운드 육 위까지 올라갑니다.
응? 고생했어.
육 위로 결승 진출합니다.
I've been breaking, hiding from the spotlight.
자,
아, 오지 마.
김희재가 승부를 뒤집으면서 극적으로 육 위로 결승 진출하고요.
희재야, 축하해. 참어, 참어.
희재가 마음고생 많이 했어.
자, 김희재 씨는 내무반에서 결승을 지켜보지 않아도 됐습니다. 결승 무대에 오를 수 있게 됐습니다. 승부를 뒤집으면서 극적으로.
야, 마지막 한 자리야.
자, 그렇다면 장민호와 김경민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은 결승 진출, 한 사람은 저희와 작별합니다.
와, 얼마나 가고 싶을까.
되고요. 자, 칠 위는 궁금하시죠? 일, 이, 삼 위부터 발표하고.